사십이 절에 있는 날이 저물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어, 저녁이 되었다는 말이 아닙니다. 어, 우리와 달리 이스라엘은, 유대인들은 하루의 시작이 저녁부터 시작이 되고 그 시작점이 저녁 여섯 시 이후가 됩니다. 어, 다시 설명해 주기를, 이날은 준비하는 날 곧 안식일 바로 전날이라고 강조함으로 아직은 안식일 전날, 다시 말하면 금요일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달리시고 죽으신 시간이 달리시고 불과 몇 시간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사십사 절에 보면 이미라고 하는 표현이 두 번이나 사용이 되어서 이렇게 빨리 십자가에 달리고 나서 불과 몇 시간이 되지 않아 죽으셨다라는 것에 의아해했다. 죽었다는 것에 대해서 의아해하고 백부장을 불러서 그 일을 맡은 백부장을 불러서 정말 죽었는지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시신을 내어 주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어, 안식일이 되기 전 불과 한두 시간 전일 겁니다. 그때 지금 아리마대 요셉이라고 하는 아리마대 출신의 요셉이 빌라도에게 와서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합니다. 이것이 지금 그 산헤드린 공회원으로 소개하니까 산헤드린, 산헤드린 공회원 칠십 명이나 되는 산헤드린 공회원의 결정인지 그러기에는 너무 시간이 촉박해요. 그래서 아리마대 요셉이 지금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시고 계속 그 자리에 머무른 것은 아니었을까? 왜냐하면 우리 한글 성경에는 사실 번역이 빠져 있는데 사십삼 절에는 그 역시라고 하는 단어가 들어있어요. 헬라어 성경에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으시는 것을 멀리서 지켜본 여인들이 있었고, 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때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고백한 백부장이 있었어요. 그들과 마찬가지로 그 역시도 십자가를 지켜보고 있었다라고 하는 설명이고, 또 한편으로는 그 역시 이 여인들이 예수님을 멀리서 지켜본 것처럼 그 역시 예수님을 따르는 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암시적인 내용이 있고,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에는 이 아리마대 요셉에 대해서 그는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유대인들이 두려워 그 사실을 숨겼다고 기록을 합니다. 그가 언제부터 예수님을 믿었고 언제부터 예수님을 따랐는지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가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빌라도에게 요청했을 때 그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그것을 지켜보고 있었고 불과 몇 시간이 지나지 않아 예수님이 돌아가시자 바로 빌라도에게 달려갔던 것이 분명합니다. 산헤드린 회원의 한 사람으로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한 것이 개인적인 생각은 아니었을 거예요. 이미 산헤드린 공회에서 이런 부분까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고 그, 그 이후에 어떻게 할 것에 대한 논의가 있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에 달려 달리셨고 몇 시간이 지나면 안식일이 될 겁니다. 일반적으로 유대인들이 장사가 보통 당일에 이루어지지만 저녁에 한밤중에 돌아가시고 나면 그 장사는 다음 날로 미루어졌어요. 그러니까 한밤중에 장사가 지내지는 게 아니라 그 다음 날 장사가 지내졌기 때문에 안식일에 십자가에 달리셨다면 그날에 장사를 치를 수 없어요. 안식일이 끝나고 그 다음 저녁이 되어야 안식일을, 장사를 지낼 수 있는데, 문제는 지금 급하게, 급하게 예수님의 신분과 또 예수님을 죽여야 된다라는 판례가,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았어요. 하루 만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이렇게 속전속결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이유가 예수님을 따르는 적지 않은 무리들이 반란을 일으킬까 봐 지금 이렇게 빨리 치러진 것이고, 만약에 안식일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모습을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이 본다면 소요가 일어날 것이 분명합니다. 그럼 이 소요로 인해서 대제사장이 문제가 되고 또 심지어는 빌라도도 문제가 돼요. 그래서 빌라도와 대제사장이 이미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십자가에 달리면 서둘러서 시신을 처리하자라고 하는 협약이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공회에서 이야기, 이야기했고, 특별히 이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의 시신을 십자가에 둘 수 없어서 서둘러서 빌라도에게 시신을 달라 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이 아리마대 요셉에 대해서 그가 부자였다라고 설명을 해요. 그래서 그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 그것을 말릴 수는 없지만 십자가에 달리시고 나서 예수님의 시신을 자기 무덤에 둘 것을 이미 마음에 품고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시신을 누구보다 내가 먼저 시신을 거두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에 보면 나무에 달린 자가 저주받은 자로 설명을 하고 그 나무에 달린 자를 안식일에까지 두지 말라고 기록하고 있어서 이 말씀의 기준으로 예수님의 시신을 아직은 안식일이 되지 않았으니까 시신을 빨리 거두어야겠다는 생각이 아리마대 요셉에게 있었던 겁니다. 어, 사십삼 절은 아리마대 요셉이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한 이유가 지금 말씀드린 신명기 이십일 장이나 또 유대인들의 장례법에 의해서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했다라고 설명을 하는 게 아니라 예외적으로 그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기 때문으로 설명을 해요. 하나님의 나라가 왔다, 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 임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전하신 말씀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고 하나님의 나라가 다시 완전하게 임할 것을 가르치셨지요. 그래서 그는 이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린다고 설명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의 요청을 들은 빌라도가 벌써 십자가에 달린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라고 하는 의아심을 가지고 백부장을 부릅니다. 백부장을 불러서 사실 유무를 확인한 뒤에 그에게 시신을 가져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미 처리가 되었다는 것을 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미 군인들이 예수님의 속옷을 나누어 가졌어요. 십자가에 달렸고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라고 하는 증명이죠. 그것을 증거물로 제시하기 위해서 군인들이 예수님의 옷도 나누어 가졌음을 밝혔을 겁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빨리 진행됐다, 오히려 일이 쉽게 끝났다라고 생각을 했을 것이고 그냥 쉽게 내어주라고 말을 했을 겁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심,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 이것이 예수님의 실패나 또는 예수님이 계획했던 것이 무산됐다라는 것이 아님을 지금 계속해서 반증적으로 이 말씀 가운데 지금 마가는 설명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전혀 예상치 않았던 백부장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거나 또 아무도 없다고 여겼지만 멀리서 지켜보던 여인들이 있었어요. 실명을 거론하면서 이 여인들이 예수님을 끝까지 따랐다라는 것을 강조했고, 마지막으로 아리마대 요셉이라고 하는 산헤드린 공회원이지만 그 역시 예수님을 따르는 자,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였다라는 것을 의도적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이미 다 끝난 것 같아요. 더 이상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도 없고 아무도 없는 것 같은 그런 현실 앞에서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지고 있었고 누구도 예상하지 않았던 백부장이나 여인들이나 아리마대 요셉 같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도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모르겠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 살기 위해서 도망갔지만 그 도망간 뒤에 아, 기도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안 할 것 같은데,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일하신다라는 것을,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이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암시적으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므로 하나님은 일하시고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소망하면서 기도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